네, 오늘 이십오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얼굴을 마주대하고 있을 때는 유순하나 떠나 있으면 여러분에 대해 강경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요청하는 것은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 우리가 육체를 따라 행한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 내가 단호히 대처하는 것 같이 여러분을 강경한 태도로 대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고 있지만 육체를 따라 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싸우는 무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 견고한 요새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모든 궤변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대적해서 스스로 높아진 모든 주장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는 여러분의 순종이 온전하게 됐을 때 모든 순종치 않는 사람들을 벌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앞에 있는 것들을 보십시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고 확신한다면 그가 그리스도께 속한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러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하십시오. 만일 우리가 우리의 권세를 좀 지나치게 자랑한다 해도 그것은 여러분을 파멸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세우기 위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므로 우리는 부끄럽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편지로 여러분을 두렵게 하려는 것처럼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직접 대해보면 약하고 말도 시원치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떠나 있을 때 편지로 보는 그 모습이 함께 있을 때 행동하는 행동 그대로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편지를 쓰고 있는 가운데 겪고 있었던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이었냐면요. 어, 바울은 비겁하고 정작 행동은 하지 않고 말만 하는 그런 결단력이 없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비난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가 과연 하나님이 선택한 사도였는지에 대한 어, 그런 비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비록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고 있지만 육체를 따라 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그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나를 비난하고 비방하고 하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본질이 아니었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 있습니다. 어, 그렇게 사 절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싸우는 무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 견고한 요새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자, 어, 많은 사람들이요, 가장 견디기 어려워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들로부터 안 좋은 시선, 그리고 좋지 못한 말을 들을 때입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오는 절망감이 결국 삶을 흔들어 넘어뜨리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뭘까? 오늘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본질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자, 우리의 무기는요, 나를 비난하고 흔들게 만들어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육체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육체를 따라서 싸우고 다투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본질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시며 나의 온전한 삶의 인도자가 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그것은 바울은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대적해서 스스로 높아진 모든 주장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무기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넘어지지 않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는 지표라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거기에 매몰되는 게 아니라 어, 남들이 나를 비난하고 뭐 나에게 안 좋은 말을 하고 거기에 매몰될 필요 없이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왜 이런 말을 들을까? 그래서 후반절에 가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너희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은 너희를 어렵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렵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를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넘어지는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며 삶 가운데서 누군가로부터 인해 받는 상처와 아픔으로부터 오는 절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본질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 앞에서 말씀 앞에 결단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어려운 상황이 찾아올 때 넘어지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우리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께 우리의 삶을 드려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순종하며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믿고 오늘 하루도 결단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꼭 승리하세요.